갑작스레 사전 정보 없이 공개되어 트레일러 하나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 게임이 있습니다. 해피 엘리멘츠에서 23년 설립한 자회사인 실버 스튜디오에서 제작하는 게임으로 트레일러에서 공개된 극한의 2D풍 그래픽과 유려한 세계관 등으로 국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빅토리아풍의 도시를 배경으로 탐정이 주인공인 추리 오픈월드 RPG이며 PC와 모바일로 발매 예정입니다. 게임의 세계관은 실버리움이라는 혁신적인 물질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실버리움의 발견은 실버시티의 산업혁명을 촉진시켰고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상업화는 대기업, 마피아, 음모론자, 광신도, 왕실 세력까지 각자 다른 의도를 가진 세력의 등장을 촉발시켰고 번영 과정에서 대립의 씨앗이 싹트게 된다고 합니다. 등장인물로는 주인공인 탐정과 서포트로 추측되는 캐릭터인 알프와 아르고스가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주인공인 탐정이 되어 명석한 두뇌로 가족의 죽음을 둘러싼 진상을 밝히기 위해 분투해야 합니다. 파국적인 사건 이후 줄곧 실버니아를 떠나 있었지만 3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이곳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알프는 메이드 협회의 49번 메이드이며 덤벙대고 고집스러운 소녀로 탐정의 선한 본성을 본능적으로 느꼈는지 항상 그 곁을 떠나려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상식이 없고 가사는 미숙하며 눈치도 없다고 하네요. 아르고스는 말재간 좋은 바텐더 청년으로 성공을 꿈꾸며 야심차게 메이드 협회에 가입했으나 현실은 생각처럼 녹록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일은 해야 했기에 아르고스는 바 카운터 뒤에서 오가는 말에 귀를 기울이며 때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도시가 디테일하게 묘사되는 만큼 게임의 배경도 도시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게임 소개에서도 도시가 강조되는 만큼 주인공인 탐정이 배경인 도시를 돌아다니며 단서를 모으고 사건을 해결하는 게 주요한 스토리로 추측됩니다. 트레일러에서도 르네상스 시대를 테마로 화려한 건축물로 이루어진 도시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 얼마나 영상만큼의 퀄리티를 보여줄지가 주요한 포인트로 생각됩니다. 언리얼 엔진 5를 기반으로 제작한 게임답게 정교한 그래픽으로 도시의 구석구석 작은 골목까지 구현한 오픈월드 RPG로 높은 자유도의 탐험을 가능케 한다고 하네요. 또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캐릭터를 직접 조작해 전투 중 고유한 콤보와 퀵타임 이벤트 스킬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실제 게임 플레이가 아니더라도 극한까지 끌어올린 디테일한 머리카락 표현과 한계까지 올라온 듯한 2D풍의 그래픽 퀄리티에 감탄해 이렇게 게임 정보 영상까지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래픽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얻은 만큼 기대에 충족하는 작품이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